19장입니다. 재활 군자는 질몰세의 명불칭언이니라. 범시왈 군자는 학이위기요 불구인지남 연이나 몰세의 명불칭언즉 무위선지실을 가지의라. 재활 군자는 질몰세의 명불칭언이니라. 바로 전장의 군자는 자신의 능력이 없는 것을 병으로 여긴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군자는 질, 실자는 미워할 질자예요. 몰세는 죽을 때까지죠. 죽을 때까지 명불칭언, 자신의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미워한단 말이죠. 이건 뭐예요? 사람이라고 세상에 태어났으면 그래도 내 이름이 세상 사람들한테 뭔가 플러스가 되게 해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범시왈, 범씨가 말하기를 군자는 학이 위기요. 군자는 학문을 하되 위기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합니다. 참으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위기요 불구인지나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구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연이나 그러나 몰세의 명불칭언, 즉 죽을 때까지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게 된다면 무위선지실을 가지의라. 위선지실, 선을 하는 실제가 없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거죠. 다시 말하면 남들이 뭔지 그 사람 칭찬할 거리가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 수 있지요. 그렇잖아요. 결국엔 뭡니까? 밥만 축내다 가는 사람 되는 거죠. 거기 남원장 씨가 한 말고 잔주를 잠깐 볼게요. 유시실즉 유시명이에요. 명자는 소위 명기실야라. 유시실즉, 이 실질, 이 결실이 있게 되면 유시명입니다. 이 이름이 있게 돼요. 그러니 명이라는 것은 소위 명기실야라. 그 실제를 명명한 거예요. 실제가 있으니까 이름을 붙이는 거죠. 결국에는 일컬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뭔가 꺼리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